정신 나간 새끼 당장 나가! 어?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어? 어디 가서 내 밑에서 일했다는 소리 나오기만 해봐. 내가 가만 안 둘 거야. 아, 정말 이게 재수가 없을래니까 저런 놈이 내 밑에 와가지고. 야, 미친 새끼! 야, 힙합의 미친 새끼 빨리 나가!
과거를 지울 수는 없다. 하지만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2021년 가을, 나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결심했다. 사랑하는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아니, 힙합이 질릴 수가 있어? 롤쏘롤쏘. 특단의 조치가 필요하겠군. 비트 위에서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쪼갤 나의 동지들 대체 어디 있단 말인가?
그 힙합 대디님 맞으시죠?
예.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예. 아, 그 언제부터 이런 증상, 아니 이런 복면을 쓰고 다니셨어요? 혹시 그 가족들은 아세요?
네, 알고 있고 저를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아, 그 복면 진료 보실 때도 계속 쓰고 계실 건지 좀 갑갑하지 않으시겠어요?
진짜 갑갑한 건 멈출 수 없고 거스를 수 없는 저에 대한 세상의 편견입니다.
아, 예.
사실 제가 대인기피증이 있어서 그 복면만 좀 쓰게 해주시면 연봉은 조금 깎으셔도.
역시 우리 병원이 찾는 인재상이네요.
또라이 원장 새끼. 초면에 왜 남의 복면 가지고 지랄이야. 감히 나 화나게 해. 아씨.
좋았어.
은갈치야?
아, 걔는 왜 데려와?
아, 코시 혼자 있으니까. 와, 으리으리한데?
복장은 좀 단정하게 하고 가야지.
근데 아버지 정장을 입고 오면 어떡해? 면접 보는데.
아, 비싼 거야. 씨. 나쁘지 않네. 생긴 거는.
2021년 맞아?
뭐야, 2월이야?
나만 2021년인데? 안경 진짜 재수없네.
스타일 좋으세요?
아, 벨트가 네.
자, 다음 면접 하정원 씨 들어오세요.
은갈치 화이팅!
예, 들어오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아니, 이 병원에 오시려고 대학병원도 관두셨다고.
아, yes man. 쉽지는 않았죠. 하지만 영혼을 위한 치킨 수프를 만드는 특별한 hospital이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원장 선생님이 굉장히 네임드라는 얘기를 들어서 저랑 같이 일할 기회를 드리는 것도 어떨까 싶었고요.
네, 뭐 이력도 좋고 가장 중요한 건 힙합 좋아하세요?
힙합이요? 예, 뭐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만만치 않은 스트리트, 한국 서부 힙합의 본고장 웨스트사이드, 인천시티 출신입니다.
아, 네, 좋아요. 자, 그러면 가장 좋아하는 래퍼는?
닥터 드레, 에미넴, 그리고 NCT 127의 마크입니다.
그러면 랩 한 소절 들려줄 수 있겠어요?
지금요?
응.
<laughs> 예, 뭐, 예, 가능하죠. 예. 오케이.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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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와 밀당을 하는 나, 힙합 밀당남. 너 준비해라, 각오해라. 각오했으면 또 준비해라. 준비했으면 또 각오해라. 각오했으면 또 준비해야지. 준비했으면 또 각오해라. 준비해라, 각오해라. 각오했으면 준비해라. 준비했으면 또 각오해라.
술 처먹고 왔나?
각오했으면 또 준비해라. 준비했으면 또 각오해라. 이게 멈추지 않는 인피니트 랩이거든요. 절대 끝나지 않아요. 준비해라, 각오해라. 각오했으면 준비해라. 뒤졌다. 뒤졌어. 이렇게까지 완벽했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잘했다. 보셨죠, 선생님?
아, 예, 아, 예.
완벽한 프리스타일입니다.
네. 아, 정말.
예, 예.
아, 예. 정말, 아, 감동적인데요. 같이 오신 분이 있다고.
예, 아, 뭐 간호사 하나 좀 데리고 왔는데요.
예, 예.
그냥 뭐 적당히 부하 정도로 생각하시면.
아, 정말, 아우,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예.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예.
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예, 선생님. 준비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유, 차정원 씨한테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아, 예. 아, 예.
아유, 우리 귀여운 친구랑 같이 오셨네요.
아, 네.
네. 아, 이름이 뭐예요?
아, 코시예요.
아, 코시 씨.
예.
아, 한국 사람이 아닌가. 아, 그럼 올해 나이가 어떻게 돼요?
14살이고요. 여자고. 중성화도 다 마쳤어요.
아니, 뭔가 오해가 있나 본데 흰둥이 말고 사람 물어본 겁니다.
예.
아, 신상은 이력서 참고할게요.
아, 네. 아, 죄송해요. 그 출근하면은 애견 유치원 보낼게요.
예, 뭐 흰둥이는 좋을 대로 하시고 그 전에 우리가 좀 연봉 얘기를 좀 해야 되는데 차 선생이 이 얘기도 부분이 있어가지고
네네. 응? 제 연봉을 왜
아, 얘기가 된 거 아닌가요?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요?
아, 그게 좀 난처하게 됐는데 그럼
응?
좀 곤란해.
야, 아니 씨, 은갈치 씨, 야, 네가 내 연봉 어?
뭐 이래? 왜 이래?
개량했어?
예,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응? 어? 아니, 낯이 익네. 아니, 어? 이거 어디서 봤더? 아니, 우리 혹시 앉으세요.
네네네.
우리 어디서 본 적 있나요?
아, 제가 좀 부끄럽긴 한데 제가 이제 어릴 때부터 이제 배우 활동을 쭉 했어가지고요.
어. 알았다. 아이고, 몰라봐서 죄송해요. 그래, 매직키드 마술이.
꼭지야!
어? 꼭지, 그리고 여인천하까지 다. 아유, 명배우시네, 명배우.
아, 아니요, 저 이제 그냥 이제 조용히 살고 싶어요.
어우.
네.
그래. 아이고, 참, 기억난다. 그 원빈 씨 조카로 나왔잖아요.
<laughs> 네.
어.
네, 이제는 연락을 아예 안 해가지고.
아, 그래요? 아, 참, 그래. 이게 배우 출신이라 이렇게 트렌디하게 입으셨구나. 참, 아이고, 그 트렌드 하면 또 이게 미니 시리즈가 트렌드를 쫙 이끌어가잖아요. 그리고 예전에 토마토라는 미니 시리즈 있었어요. 거기서 김희선 씨가 또 유행 열풍을 쫙 끌고 갔는데 그때 그 곱창 밴드 있잖아요. 곱창 밴드 이런 것도 많이 하고 다녔어.
아, 그 스크런치요. 요즘 스크런치.
아, 야, 뭐 그렇구나. 요즘은 그렇게 얘기하나 봐요. 그리고 또 남자애들은 말이야, 브릿지를 그렇게 넣고 다녔다? 머리 이렇게 앞머리 내려갖고 말이야. 이렇게.
아, 솜브레.
아, 그래. 어. 암튼 원빈 씨 조카. 아, 반갑습니다. 아, 근데 저기 원빈 씨 결혼식엔 갔어요?
아, 저 그냥 간호사 면접 보면 안 될까요?
아, 반가워서 그러는 거지 뭐. 응, 응, 응. 아, 오하요, 유키카, 면접부. お元気ですか?
나 한국말 할 줄 알아요. 나는 원래 한국에 살고 있는데 잠깐 일본에 와가지고 좀 면접 미안합니다. 그래도 오픈 마인드 원장 最高!
한국말 할 줄 아는구나. 그 K-팝 멘탈 병원 올 생각 있는 거 맞죠? 잘 안 들리나? 여기.
K-팝 멘탈 병원 출근 오케이.
케이팝, 케이팝.
오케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 케이팝 아이돌 전문 병원 취직하고 싶어요. 뭐든 열심히 할 수 있어요. Cheer up baby, cheer up baby, 좀 더 힘을 내. 여자 붙을 거예요?
좋아요. 생각 좀 해볼게요.
원장!
예.
사이코다요! 大丈夫?
예, 나이스 원장. 어? 야, 아우, 그냥, 아우, 참, 아우. 야, 아, 국힙이 이 정도야? RM 선생, 고생 많구만. 응? 어? 어?
과거를 지울 수는 없다. 하지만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2021년 가을, 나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결심했다. 어디로 가게 될지 아직 알 수 없다. 하지만 이들과 함께라면 내가 사랑하는 힙합을 구할 수 있을 것만 같은 기분이다. 국힙 래퍼들의 명곡을 빕니다. RIP.